두 번째, 이 기브온 족속의 지혜는 약속의 중요성을 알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 이걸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기브온 족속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을 찾아갈 때에 약속, 언약, 화친을 맺자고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어요? 나중에 이 사람들이 먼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라 기브온 족속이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알았지만 그 약속 때문에 죽이지 않고 살려주게 되죠. 우리 19절 말씀을 보세요. 이제 그들을 어떻게 해요? 건드리지 못해요. 뭐 때문에? 약속 때문에. 뭐 때문에요? 약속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약속의 중요성을 아는 민족입니다. 왜요? 자기를 부르신 하나님이 약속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약속을 이루시고 약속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어떤 약속을 해 주셨어요? 모든 인류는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까지 태어나는 모든 인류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해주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천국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다하라 요네코라고 하는 여성이 있습니다. 사남 삼녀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엄마의 사랑을 엄청 받았어요. 그런데 이분이 18살 때 엄마가 중풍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큰 충격을 받았어요. 자기를 엄청 사랑해주는 엄마가 계시지 않으니까 마음이 외로워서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그러다가 자살을 시도했는데요. 달려오는 전차에 뛰어들었어요. 그런데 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병원에 데려갔는데요. 이분이 자기 눈을 딱 떠보니까 두 다리가 없어졌고요. 왼쪽 팔이 잘려나갔고요. 오른팔은 있는데 손가락 두 개가 잘려서 세 개만 남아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자기가 그런 모습인지 몰랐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그런 모습이에요. 병원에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냥 죽게 내버려두지 왜 이런 모습으로 나를 건져냈느냐고 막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때 맥클로이라고 하는 선교사님과 통역하는 아키도시라고 하는 신학생이 병원에 찾아와서 이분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마다 소리를 지르면서 하나님이 계시다면 내가 왜 이렇게 됐느냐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쫓아냈어요. 그래도 이 선교사님하고 아키도시라고 하는 신학생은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가서 위로해주고 찬양 불러주고 복음 전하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권면해줬습니다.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사람들이 믿는 예수가 누구기에 왜 전혀 상관없는 나 같은 사람한테 와서 포기하지 않고 예수 믿으라고 얘기하고 찬송도 불러주고 또 성경책까지 준 것일까?
그 예수가 누굴까? 궁금해가지고 선교사님이 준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읽어나갔어요. 그런데 어느 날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읽었는데 그 말씀이 이분의 심장을 찔렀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을 읽는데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어떤 감동이 있는 거예요. 눈물이 막 흘렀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나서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좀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그 신학생이 올 때 예수님이 누구신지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모든 시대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지, 왜 예수님만 믿어야 구원받는지 질문하고 또 질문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신학생이 다 답변을 해줬어요. 그러다가 둘이 사랑에 빠졌어요. 아키도시 신학생이 결혼하자고 청혼했습니다. 그러자 다하라 요네코 자매는 내 몸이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결혼할 수 있느냐? 나는 온전하게 아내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다. 나는 결혼 못한다. 거절하니까 아키도시 신학생이 예수 안에서는 그런 장애가 장벽이 될 수 없다고 하면서 설득하고 설득하고 설득해서 결혼했어요. 결혼하고 딸 둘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사모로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비록 손가락 3개밖에 없지만 그 손가락 3개를 가지고 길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찬양을 부르고 복음을 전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예수님 잘 안 믿잖아요. 그런데 다리가 없고 팔이 없고 손가락 3개만 가진 어떤 젊은 여자분이 찬양을 부르면서 복음을 전하니까 관심을 갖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때 이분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제게는 손가락 3개나 있습니다. 이 3개의 손가락으로 주님을 전할 수 있도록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이 간증을 듣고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이분이 책을 썼는데요. 책 제목이 너무나도 멋집니다. 책 제목이 뭔지 아세요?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 놀랍죠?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신앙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약속대로 새로운 피조물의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브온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이었지만 영적인 지혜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고 계시는가 그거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다, 이거 알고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지혜로 그들은 생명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런 지혜가 있습니까? 이 두 가지 지혜만 있어도 2023년도 한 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이 영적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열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